샬롬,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에게 부활의 소망과 승리를 넘치도록 부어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민수기 십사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아시고 하나님이 들으시고 또 하나님이 보시고 하나님이 판단하시고, 우리는 언제나 사람이 보나 안 보나 누가 보시나요? 하나님 보십니다. 사람이 들으나 안 들으나 누가 들으시나요? 하나님이 들으십니다. 또 하나님 판단하십니다. 하나님 평가하십니다. 그래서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하게 하나님을 의식하여 살아가는 삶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기준인 거죠. 예, 아무도 없으니까 부정을 행하면 됩니까? 누가 보고 계십니까? 누가 판단하십니까? 은밀한 중에 계신데 하나님께서 아신다, 보신다, 판단하신다. 외식이라고 하는 것은 누구 보라고 하는 거죠? 사람 보라고 하는 거예요. 네. 네, 우리 믿는 저와 여러분들은 오직 하나님 의식하는 믿음으로 매 순간순간 예, 경건하게 예, 무엇이 하나님께 영광이 될까? 무엇이 하나님께 기쁨이 될까? 무엇이 하나님께 유익이 될까? 이것이 저와 여러분들의 말과 행동에 좋은 기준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저와 여러분들이 주목해야 될 말씀이 뭐냐면 이십팔 절 말씀이에요. 물론 이십칠 절에서 말씀하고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원망했잖아요. 밤새도록 울고 울고 원망하고 모세를 죽이려고 하고 막 그랬잖아요. 예, 가서 그냥 죽자 원망하면서 어, 울부짖었던 그 소리를 하나님이 다 들으셨다는 거예요. 여기 보니까 이십칠 절에 보니까 아, 나를 향하여 원망하는 바 그 원망하는 말을 내가 들었노라. 이십팔 절에 보니까 그들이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응? 죽고 싶다고? 알았어, 죽여줄게. 응. 너희 말이 내게 들린 대로 내가 행하리라. 여러분, 심은 대로 거둬요. 말도 조심해야 돼요. 부정적인 말, 포악한 말 하잖아요. 여러분, 그거 반드시 열매를 거둬요. 어?
옛날에 어른들이 얼마나 자식들에게 욕을 하는지, 아니 이게 <laughs> 자식들에게 욕을 많이 해요. 그 욕을 먹고 자랐던 자식이 잘 될 리가 없죠. 어떤 분은 그런 얘기예요. 복받은 자식들 보니까 엄마가 코 올릴 때 수건에다가 수건으로 코를 잡고 흥해라 흥해라 흥해라. 그러니까 그 자식이 결국 복을 받고 흥하더라. 그런 우스운 얘기도 해요. 그러니까 사람이 말이라고 하는 건 굉장한 위력이 있어요. 말은 곧 사건이 돼요. 여러분, 사 차원의 영적 세계를 말할 때 주로 꿈, 믿음, 말, 그 다음에 생각, 보이지 않는 거지만 굉장한 영향력을 미치는 힘이 있는 영역이 바로 사 차원의 영적 세계에 속한 일입니다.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포하거나 또 명령하거나 그럴 때 귀신도 쫓아, 쫓겨난다니까요. 하나님이 들으신다. 하나님이 곁에서 내 말을 들으실 때 어떻게 이 말을 평가하고 판단하실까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조심하시기를 바랍니다. 긍정적인 말을 하고요. 감사하는 말을 하면 좋아요. 또 축복할 수 있으면 좋아요. 축복을 많이 받으면 정말 복을 받는 거예요. 민수기서 사 장에 육 장에서 말씀하잖아요. 너희들이 축복하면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 하고 말씀하시잖아요. 자, 그들 들은 대로 내가 갚아줄게. 들은 대로, 내 귀에 들린 대로, 그들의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행하리라. 그래서 이십구 절에 보면 이십 세 이상 나를 원망하던 사람들 못 들어가. 예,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간답니다. 너희의 시체는 광야에 엎드려질 것이다. 광야에서 다 죽을 거라는 거예요. 반역한 사람들 사십 년 동안 방황하게 만들겠다는 거예요. 돌리겠다는 거예요. 가나안 땅을 정탐했던 사십 일을 하루에 일 년으로 계산해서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돌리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데스 바네아 사건이 어, 여러분 출애굽의 역사에서 얼마나 엄청난 역사였는지 아시겠죠? 원망함으로써 결국 이런 엄청난 어, 희생과 고통을 겪을 수밖에 없게 되는 거예요. 원망하면 하나님 계속 광야를 돌려버려요. 오늘날도 마찬가지예요. 자꾸 하나님 주신 은혜가 많은데도 은혜는 다 사라져버리고 계속해서 원망하잖아요. 그럼 광야를 돌려버려요. 계속 돌려요. 은혜를 깨닫고 감사할 때까지. 광야 돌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 늘 감사하세요.
삼십오 절에 보면 나 여호와가 말하였거니와 모여서 나를 거역한, 거역하는 이 악한 회중에게 내가 반드시 이같이 행하리니 그들이 이 광야에서 소멸되어 거기서 죽으리라. 광야에서 죽을 것이다. 원망하던 사람들. 예. 그러나 삼십팔 절에 보면 어, 오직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여분네 아들 갈렙은 생존할 것이다. 두 사람은 살게 할 거라는 거야. 약속된 가나안 땅을 얻게 할 거라는 거예요. 그리고 모세를 아, 아니, 뭡니까? 악평했던 열 명 있잖아요. 정탐꾼 열 명은 하나님의 재앙으로 죽임을 당합니다. 여러분 삼십육 절에 보면 그 땅에 대하여 악평한 자들은 여호와 앞에서 재앙으로 죽었고, 그래서 하나님이 재앙으로 죽여버립니다. 원망이 얼마나 무서운지. 원망과 불신앙은 형제, 형제, 동전의 안, 앞뒷면과 같아요. 자꾸 원망하는 사람은 믿음이 없는 사람이고요. 믿음이 없는 사람은 자꾸 원망하게 돼요. 여러분 말 잘합시다. 흥해라 흥해라 축복하세요. 계속해서 축복하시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결국 잘 되게 될 겁니다. 복받게 될 겁니다. 그런 엄청난 권세가 저와 여러분들의 입술에 있습니다. 믿음의 말은 사건이 돼요. 말로 복을 받고 말로 복을 심고 말로 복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우리 입술에 권세를 주셨으니 그 권세로 하나님을 움직이며 또한 하나님이 주실 복을 누릴 수 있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축복합니다.